야, 낙지다, 낙지. 낙지 거기야. 안녕하세요, 계단입니다. 인천 영흥도로 왔습니다. 영흥도. 오늘은 통제가 없네요. 비가 와요. 스타트 해보겠습니다. 스타트. 어이, 개까지다. 개. 비가 많이 와요. 비 올 때는 철수를 해야 돼요. 예. 한 번 멈추고 두 번 멈추고 다시 왔어요. 한 번 멈추고 좀 하다가 다시 오고 좀 하다가 다시 오고. 영흥도 조가예요. 영흥도 조가. 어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다음 물때에 달리겠습니다. 비만 안 왔으면은 어, 오늘 물색도 나오고 해갖고 잡을 수 있었는데 오늘은 철수하겠습니다. 비를 너무 많이 맞아갖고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꼭 눌러주세요. 다음 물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